내게 어디로 갔길래 좋다는 거야?
한가운데 갔어요.
어, 그래야?
더 가라. 쭉 가. 더 가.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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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더, 더, 더.
형님, 저부터 들어가겠습니다, 형님.
어, 괜찮아.
어디로 갔어?
한가운데로 굴러서 형이 이백오십 야드 가버렸어요.
한가운데.
한 이백 야드는
자, 아우야, 힘내고.
예.
어저께 아팠었는데 괜찮아?
아, 자고 났더니 낫더라고요.
수건 담궈놨어요, 형님. <laughs> 기절시키면 깨우려고 형님. <laughs> 얼음물에다 담궈놔버렸어요. Good shot.
뭐, 어디 가요?
가지고 또 동남아 다낭에 왔는데.
아유, 많이 말하더라고요. 형님. 영상 안 올려.
형은 초상권 없다. 그냥 막 찍어도 된다.
형님 다 알아, 이제.
베트남 다낭에 오시면 저 찾으세요. 돈 많이 가지고.
예. <laughs>
돈 없으면 입구에서 아는 체도 안 합니다.
아, 잘해주실 거예요. 예, 여행사랑 그런 거 다 하시니까.
야, 굴러서 이백오십 야드를 가버리네. 골프장이 어떻게 좋은가? 그러니까 저 왼쪽 이쪽에 있어. 야, 존, 저 나무 밑에 있다.
아, 그거 너무, 예.
빼야겠다, 씨발.
예.
나무 밑에 떨어졌다. 너무 왼쪽으로 치면 안 돼, 또.
예.
그렇죠.
예.
캐디버를 잡고 있어요.
아니, 아니, 괜찮습니다.
Anh à, năm gỗ.
아, 내 건 너무 좌측으로 갔네요. 예, 패드가 안 걸리고, 반드시.
어, 그래.
아하, 이 나무 밑으로 갔네. 아하, 이거, 예, 이거 벌타들아 먹여야 할 것 같은데요.
벙커 보고 때려버려. 벙커 왼쪽만 보고 때려. 충분해.
올라갑니까?
안 올라가지. 삼백, 삼백팔십 야드 남았어. 그렇지. 기가 막히다. 벙커 넘었어. 벙커 넘었어. 오케이. 어우, good shot.
넘었습니까요?
어, 넘었어, 넘었어. Good shot.
Good shot. 예, 다음에 올리면,
한 이백삼십 야드 정도 갔다.
아, 세컨 샷이 뒷땅 나가고 나 쳐가 있는데 저기서 올려버려갖구나.
Đó lấy có nhiều đường không? Có đâu? Ê, ê, sugar, sugar mã này.
없어, 없어, 없어.
No, ba mới là sugar mã này.
이거 드실래요?
Lấy Americano nhiều đường không?
네, 갈까? 이거 드려요?
Lấy như thế hả?
아, 가야. 그냥 가.
아우, 쏘라.
아, 이거 좀 녹여야요.
예.
이거
예, 이백 야드.
나무도 줘.
Ba
어.
hai trăm em năm.
어. 나무도 줘. 온그린.
Được chưa?
아, 페어웨이가 기가 막힙니다.
나무 넘겨요, 여기.
예, 오케이. 예, 거리가 너무 멀어요.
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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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range.
온 오른쪽. <laughs>
온그린은 온그린이잖아.
À, on
어. 야, 들어와로 쳤는데 안 들어오네.
들어와라 쳤는데 안 들었어요?
어.
아, 이거 하자네. <laughs> 나이스 샷.
thấy chưa? Pin là Wencho Opa Orange.
아, 딱 오른쪽이네. 어저께와 똑같으네.
예. 거기 진짜 나이 어려운데.
근데 이거를 못 넘기기가 족같더라고. 그리고 이쪽을 때리면 러프로 죽어버려.
예. 잘못하면 또, 예, 러프로 죽어요.
어, 그게 여기 오른쪽밖에 없어.
예, 러프가 저 보이는 듯이, 예, 살벌합니다. 예, 갈대숲이에요.
월남전 때도 저기 숨으면 못 찾았어요. 얼마나 깊은가 러프가.
<laughs> 아, 진짜 깊어요.
Có được tiếng luôn.
하여튼 따뜻한데 좋네.
나이스 샷.
어, good shot이네, good shot.
오, nice, nice.
아, 이거 이거 좋잖아. 어프로치 딱. 사정거리 아니야?
예, 올려. 몇 메타?
육십오
육십오 미터?
어, 육십오 미터. 이때 왼쪽으로 치는 게 짧게 치려면 훨씬 유리해요. 예, 육십오 미터 다 쳐요. 아, 이거 좋다.
좋아요.
왜 이렇게 길냐, 이거는. 괜찮아, 근데. 저기서 퍼터해도 돼, 저기.
한 오십 미터 중밖에 안 한 것 같은데. 아, 꺼꺼.
Thấy chưa? Đây đây là máy gì vậy ba?
Bây giờ mấy?
Ừ.
Let's go. 두 번째.
이건 올라갔지, 넘어가겠다, 씨. 왼쪽 뒤에 벙커까지 갔겠다.
Khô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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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hông. Ok.
오케이, 오케이. 차라리 거가 나서 어프로치
홈런. 아, 바람 분다고 해갖고 칠 번 잡았는데 홈런 됐습니다.
아, 괜히 다이렉트 핀 봤네. 나도 왼쪽 원래 치던 대로 칠까 내가 핀을 올려버리려고 육 번 잡고 했는데 일 미터 모자라 버리네. 벙커로 들어가 버리네.
아, 지금 쓰리 벙커 들어갔습니까, 이제?
저 핀 앞에 벙커 끝에 턱하고 벙커 사이 있지.
예.
거기에 벙커 들어가. 일 미터도 아니고 한 이십 센티미터, 삼십 센티미터 올려놔.
Con ta.
백육십팔 야드 나오길래 맞바람 이 정도. 야, 두 클럽 차이 나버렸어.
그린도 엄청 빠르네요.
이게 느린 거예요, 지금 완전 빨라서. 느린 게 이 정도야. 빠를 때는 피제이만큼 빨라.
거리는 뭐 엄청 빠르네요. 핀까지 한 이십오 미터. 예, 여긴 스핀이 엄청 잘 먹더라고요.
아, 캐리를 떠져 굴러가 버리네.
야.
무화경 마스터님 오늘 진면목을 보여주는데?
먹어봐.
네.
너 박스.
시작해.
너 좌측이잖아.
죽었다고?
야, 나 죽었는데, 이거. 빵꾸 났는데. 뽕이 없잖아, 형님 거 하나.
와.
저 봐봐.
와.
야, 내 거 어디 갔냐? 캐디야?
Maybe uh, water hazard.
야, 무화경은 빠졌네, 아니, 씨.
저 쳐도 돼.
아.
워터 해줬는데 쳐도 되는데.
No, no water, no water.
봐봐.
아, 빠졌어? 아.
빨리 떨어져라.
나이스.
어디 치라.
저도 치러 달려가자.
어. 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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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 한 구십 미터?
백 미터 보고 쳐요.
Dạ được.
칠십? 아니, 백이십 야드. 백 미터만 보고만 치면 돼.
왜?
너무
내가 보기엔 벙커 들어왔어. 아, 페이지 걸려갖고 못 때렸어.
그러니까 내가 봤을 때는 벙커 바로 치자면 걸렸을 것 같아.
너무 죽어. 피해 떨어지는 거. 와, 저 딱 걸려. 에헤이, 러프네.
벙커다.
예.
다행이다, 너는. 바로 나도 치자면 걸려있지?
예. 어,
Mấy tám.
저거는 괜찮아. 저거는 아이언으로 때려도 거리가 너 백오십, 이백이 안 남아, 저가.
Lộc thiệt rồi.
예.
우드.
예, 조금만 세게 맞았으면 벙커 들어갈 뻔했네.
아, 오르막 걸려갖고 씨 안 굴러 들어갔네. 굴러 들어갔네.
여가 형님 총 거리가 몇 미터나 돼요, 형님?
여가 사백칠십 야드인가, 저.
사백칠십 야드?
어.
그럼 내가 삼백 야드가 나간 거네?
그렇지.
Good sauce.
야, 이거야? 칠십이야 무슨?
아, 벙커 앞에야? 여가 딱 이백이거든, 말뚝이. 내 지금 쓴 데가.
그만 봐도 저는 한 오십 미터 더 간 것 같으니까 백오십 미터밖에 안 나가네.
백오십도 안 남았지. 넌 백사십 야드 남았으니까 백삼십 미터 정도밖에 안 남았다는 게.
예. 그러네. 그냥 올리겠네.
저, 저 사백사십 미터짜리요.
이게 사, 런으로 삼백 야드 나올랑 것 같아.
음.
딱 파묻혀 있어 뭐.
백이십 미터라네.
어. 근데 백이십오 미터는 보고 쳐야 돼. 아니 백삼십 보고 치든가.
아,
오버하더라도 잘리는 게 벙커. 차라리 잘리는 게
구 번. 구 번.
뭐야, 러프잖아. 그러게 다, 치, 다 쳤어 게 구 번 잡고 구 번을 백삼십 미터 보고 다 쳤어야.
예.
네가 구 번 백삼십 미터 정도 없잖아.
치는데 우측 발이 들어가더라고, 이렇게.
어. 그러니까 그런 데서는 러프에서는 발을 한번 문댄 다음에 쳐야 한다니까.
그러니까 이 발을 묻는 게 낫겠어. 그래갖고 그냥 어깨턴으로만.
묻어놓고 쳐버려야 한다니까. 어. 너무 러프 쳐버려.